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한번 뭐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거입니다. 어때요? 얼굴 너무 귀엽죠? 그다음에 이렇게 했습니다. 소연이의 브이로그도 이거 소개해줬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S가 여기 자석이 있죠, 이렇게. 그다음에 뒤에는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자동차예요. 그죠? 이게 S가 이거 자석이에요. 여기 S가 여기 잘 안 보인다. 이게 앞으로 가, 오, 아, 잠깐만. 앞으로 가지고, 어, 붙었다. 이렇게 앞으로 가지고, 그 다음에 이게, 음, 자석. 이게 빨강색이 뒤로 가지는 거예요. 뒤로 가지는, 뒤로, 뒤로. 아, 이거 자꾸 붙으네. 음, 이거 너무 귀엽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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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자꾸 붙으네. 이거는 이렇게. 음, 음, 음. 우리 이제 이틀만 있으면 맞죠? 주말이니까 화이팅 화이팅 합시다. 그리고 물고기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저희의 마을입니다. 짜잔. 있습니다. 서연이 브이로그보다 더 더 더 더 더 더 많이 구독 눌러주세요. 음, 그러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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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